자, 안녕하십니까. 창업의 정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에스 편의점 점주님을 직접 모시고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실제 점주님이 이 년 이상 지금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익 구조와 매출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다른 업종에 비해서 초기 투자금에 대한 부담이 적었고 운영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가족 운영으로 했을 때 수월한 부분이 많아 보여서 큰 수익은 가져가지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안정성이 보장될 것 같아서 계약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 저는 우연한 기회로 창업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지인을 통해서 좋은 자리를 소개를 받아서 어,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진행을 할 때 점포 자리 먼저 확보한 다음에 이제 브랜드 담당자들을 차례로 불러서 어, 각각 브랜드마다 조건을 제시받았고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조건을 제시한 지에스 이십오로 계약을 했습니다. 아, 저도 완전 동의하고요. 포화를 넘어섰다고 생각합니다. 편의점은 창업의 영역보다는 부동산 투자 영역에 좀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일단 기술이 필요 없기 때문에 초기 진입장벽이 낮고 대형 메이저 브랜드가 네 군데나 존재하기 때문에 이미 과열 경쟁 통해서 어, 좋은 자리들은 기존 점포들이 모두 선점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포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점포 시설 들어가는 내부, 외부 인테리어, 그리고 매장 내 뭐 냉난방기, 전산 장비 등 모든 시설물에 대해서 초기 비용을 본사에서 부담을 했고, 본사에서 지원되는 일시 지원금까지 받아서 가맹 교육비나 물류 보증비에 대한 비용도 들이지 않고 창업을 했습니다. 보증금 포함해서 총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이 금액은 담배권 취득비용, 그리고 바닥권리금, 부동산 수수료 등으로 사용됐습니다. 품목마다 다르긴 한데 평균적으로 한 개당 백오십 원에서 이백 원 정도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마진율에서 남은 금액을 또 본사랑 배분을 또 나누기 때문에 칠 대 삼 이렇게 또 나누기 때문에 부가세까지 다 빼서 최종적으로 가져가는 금액. 발주 장려금 같은 거 뭐 만 원 걸어준다 이렇게 하면은 그 만 원이 들어오지 않아요. 거기서 배분을 또 나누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는. 네.
다른 업종처럼 한 가지 방법으로 딱 잘라서 설명하기가 어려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최우선은 매출에 대해서 본사와 점주 간의 배분 비율이 가장 중요한 요소고요. 그 다음이 이제 매익률입니다. 매익률은 이제 상품마다 이 상품의 원가 마진율이 다른데, 보통 이 매익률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담배 판매 비중이 가장 크거든요. 이제 담배 비율이 낮을수록 매익률이 올라가고, 이런 거 감안했을 때 보통 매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괜찮은 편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총 매출에서 초기에 본사 계약 시 설정했던 배분율을 곱하고, 곱해서 나온 금액에서 다시 매익률을 곱하고, 그 다음 부가세 제외하고 그 남은 금액에서 전기세, 폐기비용, 이 제외한 금액에서 임대료와 인건비까지 빼면 최종적으로 점주 순수익이 됩니다. 네, 지에스는 부가세 빼고 입금해주고 있죠.
그럼 나중에 그 부가세 환급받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씨유나 다른 브랜드는 부가세를 제하지 않고 주기 때문에 정상금에서 빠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걸 나중에 다시 차감을 하는데, 지에스 같은 경우는 이미 부가세를 제외한 상태로 금액을 보내줍니다. 정상금을. 분기마다 이제 부가세를 나눠서 환급을 해주는데, 어, 여러 차례 나눠서 지급을 하는 방식이라 정확한 퍼센티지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일단 아, 정상금에서 부가세 공제하고 분기마다 환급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저는 이십사 시간 매장이 아니라 열여덟 시간 운영 매장을 하고 있는데, 어, 오전부터 초저녁까지는 동생이랑 교대로 근무를 하고 있고, 저녁 마감 시간대 세네 시간 정도만 마감 근무자를 쓰고 있습니다. 저희는 평균 월 매출은 삼천 초중반대로 잡혀 있는데, 이 금액이 전체 편의점 중에서는 낮은 편에 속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배분율을 칠십육 퍼센트 정도로 계약을 해서 낮은 편은 아니고, 그리고 열여덟 시간 운영 매장이기 때문에 인건비 지출이 낮은 편입니다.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가 한 구십만 원 정도로 나가고 있어서 높은 편은 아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운영하는데 마이너스가 나진 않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야간 미운영 매장임에도 불구하고 열여덟 시간이 그래도 긴 편이거든요. 어쨌든 매장이 열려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어, 가족이든 아니면 알바든 간에 항상 매장에 상주해야 될 누군가를 계속해서 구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고요. 이제 보통은 저처럼 열여덟 시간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은 야간 근무자에 대한 리스크를 항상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편의점이 이제 편한 알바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알바를 지원하는 사람들 중에서 성실한 지원자를 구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힘들게 알바를 구하더라도 일 인 근무라서 이 근무자가 매장에서 뭔가 돌발 행동 같은 거를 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리스크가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짧은 제품의 경우 어, 웬만한 고매출 매장이 아닌 경우에는 이 회전을 시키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평균 이상의 매출을 발생시키지 못하는 저매출 매장의 경우는 폐기가 엄청 많이 발생하고, 이런 부분 때문에 뭔가 신상품이 새로 나왔을 때 공격적인 발주가 어렵습니다. 편의점에 방문해서 주로 물건을 구매하는 고객층도 대부분 상위 소득계층보다는 하위 소득계층이 많기 때문에 진상 고객 비율이 좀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고요. 물건 판매 외에도 이런 서비스 판매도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공병 반납이라든지 택배라든지 요금 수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짜잘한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편입니다. 네. 지에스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본사에서 신선식품에 대한 폐기 지원이, 지원이 됐었거든요. 원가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본사에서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그 지원금을 바탕으로 좀 더 공격적인 발주가 가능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 폐기지원금 정책이 사라졌습니다. 예전보다 폐기 발생했을 때 로스나는 금액이 커져서 대부분 지금 점주님들이 소극적인 발주로 많이 운영을 변경했습니다. 우선은 다른 업종에 비해서 초기 투자 비용이 낮기 때문에 예산 준비가 많이 안 되신 분들이 도전하기 좀 수월한 부분이 있고요. 권리금이나 보증금성 비용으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투자금 회수에 대한 리스크가 낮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노동 강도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점주가 직접 장시간 상주해서 운영하기에 수월한 부분이 있고요. 서울 수도권의 경우에는 지금 담배권 거리 보호가 백 미터 정도가 보장이 되고 있고, 그 담배권이랑 상관없이 기존 편의점이 있는 자리에 백 미터 반경으로는 메이저 브랜드 편의점은 신규 오픈이 불가능합니다. 다른 업종들처럼 점주의 개인 운영 능력보다는 배후 세대를 독점해서 가져가는 입지적인 요소가 크게 차지하는 업종이라서 좋은 자리를 만약에 선정할 수만 있으면은 이후에 매장 관리에서 좀 더 리스크가 낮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언뜻 보면은 초기 투자 비용이 거의 안 드는 것 같지만 오 년 가맹계약 기간을 무사히 다 채웠을 때 얘기고, 만약에 어떤 이유로든 간에 계약 기간 내에 폐업을 하게 되면 본사가 초기 비용 부담했던 모든 비용을 위약금으로 토해내야 됩니다. 예상한 매출이 나오지 않아서 수익이 발생하지 않거나 뭐 운영 중에 뭐 건강적인 부분이 있어서 이 매장을 내려놔야 될 경우에 굉장히 큰 위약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폐업을 하지 못하고 강제적으로 매장에 묶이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판매 정책이라든지 행사 정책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운영에 관련된 모든 부분을 본사에서 결정하기 때문에 운영하면서 답답할 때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점주의 운영 능력보다는 입지 요소로 매출이 판가름이 많이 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운영을 한다고 해서 매출을 반전시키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 가맹계약 기간에 묶여서 시간적 기회비용 낭비가 심하기 때문에 젊은 분들한테는 편의점을 추천하기가 어렵고요. 어, 나이가 많으시거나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일반적인 취업이나 다른 업종 창업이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정말 본인이 편의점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보시고 꼭 편의점을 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이 편의점 업종에 대한 분석과 공부를 많이 하시길 바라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편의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독점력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 뭐 유동인구가 많고 월세 비싸고 이런 자리보다는 배후 세대를 독점할 수 있는 항아리 상권을 볼 줄 아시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내 매장 근처로 경쟁업체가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여부를 정말 꼼꼼히 따지셔야 됩니다. 만약에 오픈을 하신다면 저는 신규 매장보다는 양도양수를 추천드리고요. 이미 편의점 업종이 활성화된 지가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지금 좋은 자리들은 다른 누군가 이미 대부분 선점을 한 상태입니다. 그런 자리들은 이제 재계약 때마다 본사에서 더 좋은 조건을 계속 제시해서 묶어두려고 하기 때문에 절대로 안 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규로 독점이 가능한 자리는 오픈할 기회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아직도 좋은 자리를 신규로 오픈할 수 있는 기회는 있지만 그런 좋은 자리가 일반 개인 예비점주에게까지 공짜로 넘어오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또 편의점에 초기 비용이 많이 안 든다고 그래서 최대한 저렴한 비용으로 맞춰서 창업을 하시는 거는 저는 비추천합니다. 가치 있는 매장은 그만큼 입장료가 비싸다고 생각해요. 싸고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이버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정보들 말고 직접 현장도 많이 다녀보시고 부동산도 많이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